잠자고 있던 엉덩이 근육에 구석구석 자극을 충분히 줄수 있는 힙밴드 운동 열 동작 준비했어요. 의자 준비해 주시고요. 바로 시작합니다. 밴드는 무릎 바로 위에 끼시고 다리는 살짝 굽혀주세요. 엉덩이에 충분히 힘이 들어가도록 자세를 잡아주시는데요. 무릎에는 힘을 푸시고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빼면서 굽혀줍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발 뒤꿈치에 힘이 들어갈 거예요. 엉덩이에 힘이 들어간 상태로 옆으로 두 걸음 간 후에 다리를 옆으로 들어줍니다. 북폭은 밴드 강도에 맞게 각자 맞춰주세요. 저는 잘 늘어나는 라이트한 밴드를 사용했습니다. 의자에 바른 자세로 앉아주세요. 한 다리는 고정하시고 반대 다리를 옆으로 벌려줍니다. 무릎이나 발끝으로 억지로 당기는 느낌이 아니라 허벅지와 엉덩이 힘으로 옆으로 밀어서 밴드를 늘려주는 거예요. 좌우 번갈아가면서 해주세요. 일어서 주시고요 의자나 벽을 잡으시고. 발 뒤꿈치로 바닥을 강하게 눌러주면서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빼면서 다리를 굽혀보세요. 그 상태로 다리를 대각선으로 뒤로 차줍니다. 다리를 들었다가 고무줄 반동으로 바로 돌아오시면 안 되고요. 들어서 잠깐 버텼다가 돌아오는 느낌을 해줍니다. 다리 진행할게요. 를 굽혀서 엉덩이에 무게 줄 때는 무릎에는 힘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차주는 다리 말고 버티고 있는 다리에 엉덩이 바깥쪽에도 상당히 자극이 많이 올 거예요. Mm. My heart's been ripped wide open. So m I've been set free. I spent a lifetime running, fearing what I'd become if I stop playing goalie on all of my thoughts. Yeah, speaking out straight from my heart, but now I see. But now I see. Oh, I see this love is taking. Me. 아까처럼 다리를 굽혀주시고요. 다리 너비는 골반 너비보다 좁게 해주세요. 그 상태로 무릎을 바깥으로 벌려주는 동작을 반복하겠습니다. 발 뒤꿈치로 바닥을 잘 눌러준 상태로 하시는데요. 강한 밴드를 쓰시는 분들은 많이 안 벌리셔도 괜찮아요. To show it. 매트 위에다가 의자를 두시거나 의자가 안 밀리게 벽에 기대주세요. 발을 의자에 올린 상태로 브릿지를 해줍니다. 의자가 너무 높게 느껴지시면 벤치나 소파 같은 조금 낮은 곳에 발 올리고 하셔도 좋아요. 목이 아니라 어깨로 바닥을 지탱하시면서 엉덩이가 쫄일 때까지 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무릎을 양쪽으로 한번 벌렸다가 오므리고 다시 천천히 내려주세요. <목소리> Every day it blows my mind, watching out things all night. And now you notice know in the universe wants you to succeed. Take out your candles and remember to have faith when you leave. Sit at the table with the plate that I made for you. You ready for what's next? I hope you take. 제가 가장 효과를 많이 본 엉덩이 운동인데요. 힙 드러스트 할게요. 의자의 어깨 윗부분을 대고 할 텐데요. 너무 모서리에 대지 마시고 안쪽으로 좀 올려주세요. 아래에 수건을 받치셔도 좋습니다. 힙트러스트 하실 때 제가 꿀팁을 알려드리자면은 고개를 절대 뒤로 제치지 마시고요, 턱을 아래로 당겨주시고 명치 부분을 경첩이라 생각하고 거기를 접어서 엉덩이를 올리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엉덩이가 훨씬 잘 많이 쪼일 거예요. 처음에는 엉덩이를 쪼아주는 게 쉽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이게 제대로 되기 시작하면 엉덩이 운동에는 힙트러스트가 가장 좋습니다. 동기킥할게요. 테이블 탑 자세 해주시고요. 목과 등과 허리는 일직선이 되게 해주세요. 절대 뒤로 아치가 되게 허리가 휘면 안돼요. 그 상태에서 엉덩이와 허벅지 힘으로 다리를 들어 올려줍니다. 다리를 뒤로 올렸을 때는 골반이 따라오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목소리> 반대쪽 다리 할게요. 밴드의 탄력 때문에 다리를 올리자마자 아래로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 그때 밴드를 따라가지 않게 잘 버텨주면서 근육에 자극이 많이 옵니다. 위로 올렸을 때는 조금 버텼다가 내려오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다리 내리실 때도 천천히 힘을 느끼면서 내려줍니다. 마지막 동작으로 스쿼트 할게요 다리는 무릎이 모이지 않고 버틸 수 있게 잘 벌려 주세요 밴드 강도에 따라 고폭이 결정이 되겠죠 30초 기본 스쿼트 해주시고 나머지 10초 동안은 반동 주면서 아래에서 버텨봅니다 밴드를 바깥쪽으로 충분히 밀어 주면서 무릎이 안으로 모이지 않게 해줍니다 자 마지막 10초입니다. 올라오지 않고 반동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현대인들은 의자에 앉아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서 엉덩이 근육을 사용할 일이 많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근력 운동할 때에도 엉덩이에 유난히 자극을 못 느끼시는 분들이 많고요. 그럴 때는 힙밴드로 이렇게 운동을 해주시면 잠자고 있던 엉덩이 근육을 구석구석 깨울 수가 있습니다. 이 루틴은 엉덩이 운동으로 평소에 해주셔도 좋고요. 근력 운동하기 전에 엉덩이 근육을 활성화시켜주기 위한 단계로 해주셔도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른 루틴으로 곧또 찾아뵐게요. 여러분들, 안녕! I guess I have my own destination. And you're staring at the wrong direction. I'm not looking for your confirmation.